얘, 며느라가 바쁘니? 아들한테 간만에 안부 전화 한 통 넣었더니 너가 차를 산다고 하더라? 진짜니?
네, 어머님, 아침 저녁 지하철 갈아타면서 출퇴근하기가 너무 힘들어서요. 저희 집이 역세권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회사 앞까지 바로 가는 버스도 없고 그냥 이참에 자차로 출퇴근할 생각이에요.
그러냐? 너희 회사가 출퇴근이 그렇게 힘들어?
매일 아침마다 지하철 때문에 전쟁이에요. 갈아탈 때마다 뛰는 것도 지치고 아침에 회사 도착하면 이미 녹초라니까요. 그래서 큰맘 먹고 차 한 대 사려고요.
그래, 뭐 이제는 세상이 바뀌었으니까 여자라도 차가 필요하면 살 수 있지. 너가 차 사는 건 좋다 이거야. 필요할 수 있으니까 나도 반대하는 건 아니다. 그런데 너 외제차 사겠다면서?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거의 그럴 것 같아요. 옛날부터 제가 봐둔 모델이 있는데 그거랑 다른 차랑 비교하는 중이에요.
어휴, 내가 설마 설마 했는데 우리 아들 말이 진짜였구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네? 무슨 말씀이세요?
생각 좀 해봐라. 네 남편은 국산차를 타는데 너가 외제차를 타고 다니면 밖에서 남편 체면이 뭐가 되겠냐?
뭐가 되긴요? 저는 무슨 말씀을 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요?
모르긴 왜 몰라? 너가 외제차 끌고 다니면 네 남편은 밖에서 마누라보다 못한 놈이 되는 거야. 꼭 그렇게 남편 기를 꺾어놔야 속이 후련하겠니?
지금 억지 부리시는 거 아닌가요? 남편도 아무 말 안 했었고 오히려 자기도 같이 타고 다니겠다고 신나서 골라줬는데요?
내 아들이 오죽했으면 그랬겠냐? 겉으로는 웃어도 속으론 자존심이 상해서 문드러졌을 거다. 그리고 내가 길 가다 봐도 여자가 외제차 끌고 다니는 것만큼 꼴불견이 없어. 얼마 전에도 젊은 여자가 선글라스까지 끼고 뚜껑 열리는 차를 타고 다니는데 욕을 한 바가지 해주려다가 참았다.
네? 욕을 하시려고 했다고요? 어머님 요즘 그러면 큰일 나요. 뉴스에 나오실지도 몰라요. 그리고 그게 왜 욕먹을 일인가요? 여자건 남자건 본인 능력 되면 외제차 끌고 다니는 거지.
뭐야, 뉴스에 나와?
저는 오히려 어머님의 사고방식이 전혀 이해가 안 가요. 그리고 제가 사려는 외제차가 그렇게 비싼 차도 아니에요. 크기도 작기 때문에 지금 남편 타고 다니는 차랑 가격도 거의 비슷해요.
가격이 비슷하다고는 해도 외제차는 그 상징성이란 게 있는 거야. 마크만 봐도 위화감 조성하잖아.
무슨 상징성이요?
허영심의 상징이지. 진짜 돈 많고 생각 올바로 박힌 사람들은 국산차를 타지 외제차 안 타.
어머님, 이렇게 보니까 진짜 옛날 분이시네요. 요즘은 아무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내 주위 사람들은 다 그렇게 생각한다. 가만 보니까 아주 한마디를 안 지려고 하네. 그렇게 시어머니 말 한마디 인정하는 게 자존심이 상하냐? 너 자존심만 중요하고 네 남편 자존심은 우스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어머님이 하신 말씀에 제 의견을 말했을 뿐이잖아요.
시끄럽고 내가 좋은 말로 할 때 적당한 국산차 타고 다녀라. 여자들은 분수에 맞게 경차 같은 거 타야 어울려. 혜택도 많고 주차하기도 편할 거 아니냐. 괜히 외제차 끌고 나가서 욕이나 먹고 다니지 말고, 알겠니?
아니요, 제가 알아서 사겠습니다. 어차피 제 돈으로 사서 제가 탈 거니까 어머님이 뭐라 하실 필요 없어요.
너는 어른이 하는 말을 왜 이렇게 귀등으로도 안 듣니? 그게 네 돈이냐? 내 아들이 나가서 벌어온 부부 공동재산이지.
어머님께서 자꾸 말도 안 되는 걸로 우기시니까 저도 화가 나서 말이 곱게 안 나가네요.
아무리 시대가 변했어도 여자가 남자보다 좋은 차 타는 건 말이 안 돼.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인 법이야. 집안 가장의 기를 꺾으려고 들지 마라. 내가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거다.
그렇게 어머님이랑 한바탕하고 저는 외제차 사는 것을 일단 보류했어요. 시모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하도 뭐라고 하니 뒷감당이 걱정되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당하고만 있을 성격은 아니라서 기회가 되는 대로 어머님께 복수를 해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여보, 아까 여행사에서 전화 왔던데? 우리 저번에 상담받았던 가족여행, 그거 결정됐냐고 물어보더라고.
아, 어머님 모시고 여름휴가 때 여행 가기로 한 거? 그거 안 한다고 해. 우리 형편에 무슨 하와이 여행이야? 그냥 제주도나 가자.
제주도? 우리 엄마가 처음으로 해외여행 간다고 엄청 기대하셨는데. 하와이가 무리인 것 같으면 괌이나 오키나와라도 가는 게 어때?
아니야. 해외여행 같은 거 전부 허영심에서 비롯된 거야. 그냥 제주도 가자. 우리 형편에 어머님까지 모시고 외국 나간다고 하면 다른 사람들이 손가락질해.
그래, 알았어. 당신 혹시 저번 외제차 사건 때문에 그러는 거야?
아니, 그거랑 뭔 상관이야? 어머님께서도 분수에 맞게 살라고 하셨어. 사실 제주도도 요즘 비싸서 무리하는 것 같긴 한데, 어머님 생신도 있고 하니 그 정도는 써야지.
제주도 좋아하실까? 거긴 이미 몇 번이나 다녀오셨는데.
이참에 한번 제대로 경험하시라고 해. 돈도 아끼고 한국의 좋은 자연도 느끼고 일석이조야.
일단 알겠어. 엄마한테 그렇게 이야기는 해볼게.
원래 올 여름 휴가에 어머님 모시고 세 식구가 하와이 여행을 갈 계획을 세워놨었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말씀을 듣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돈을 그렇게 쓰면서 억지로 해외여행 갈 이유가 없더라고요. 저는 어머님 말씀대로 했을 뿐인데 이상하게도 난리가 나셨습니다.
내 아들이 하는 말이 대체 무슨 소리냐? 올 여름에 하와이 가기로 했는데 그걸 왜 취소해? 동네 여편네들한테 다 자랑해놨는데 내 의사는 묻지도 않고. 제주도? 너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
아, 그거요? 어머님 말씀하신 대로 가만 생각해보니까 도리가 아닌 것 같아서요.
도리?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야?
어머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고.
그 이야기가 왜 여기서 나와?
제가 알기로는 돌아가신 아버님께서 평생 외국 여행 한번 못 가셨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어머님만 모시고 해외여행 나갈 수는 없잖아요? 외국도 못 가보시고 먼저 돌아가신 아버님이 뭐가 되겠어요?
그거야 사람이 살아있을 때 얘기고 그 양반 세상 떠난 지가 벌써 5년도 넘었다.
어머님 지금 하시는 말씀을 아버님이 하늘나라에서 들으면 얼마나 서운하시겠어요?
너희 시아버지는 마음이 태평양처럼 넓은 사람이었다. 내가 호강을 해야 네 시아버지도 마음 편히 계시지. 해외여행 하나로 니들한테 자존심 구기는 지금 모습을 보면 아마 땅속에서 벌떡 일어나실지도 몰라.
아무리 아버님이 돌아가셨더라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괜히 허영심으로 해외여행 다니기보다는 경치 좋은 금수강산 우리나라 여행을 먼저 해야죠.
그럼 나는 평생 외국 여행을 가지도 말라는 거냐? 가만 보니까 지금 너 나한테 복수하는 거지? 외제차 사지 말라 했다고 지금 이러는 거잖아.
어머님이 저한테 가르쳐 주신 걸 그대로 실천하는데 왜 화를 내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제주도 가기 싫다는 소리세요?
그까짓 거 안 가고 만다. 작년에도 제주도 갔다 왔고 거긴 너희들 도움 없이도 내가 알아서 갈 수 있어.
네, 그럼 그렇게 하세요. 여행 안 가시겠다고 하면 저야 속 편한 일이죠. 어머님 말씀 그대로 돌려드린 것뿐인데 왜 저렇게 화가 나셨는지 모르겠더라고요.
너 뭐 하고 있니? 퇴근했어?
방금 퇴근해서 지하철 타고 집에 가고 있어요.
저런, 힘들겠구나. 내가 가만히 생각을 해봤는데 요즘에 외제차도 그렇게 비싼 것만 있는 건 아니더라.
네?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저번에는 아무것도 모르고 오해를 해서 그랬던 거야. 지금이라도 사고 싶은 외제차가 있으면 얼마든지 사려무나.
이젠 괜찮아요. 마침 얼마 전에 본사로 인사발령 났거든요. 이젠 서울로 출퇴근하는 상황이라 자가용도 필요 없어졌어요. 강남역까지 지하철 안 갈아타고 바로 갈 수 있는데요, 뭐.
그러냐? 아무튼 우리가 화해를 해야 할 것 같지 않니? 내가 저번에 모질게 했던 말은 전부 취소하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이번 여름에 여름 휴가 때 여행 말이다.
아, 네. 안 그래도 어머님께서 제주도 안 가신다고 하셔서 양평에 캠핑장 좋은 거 있거든요. 2박 3일 정도로 캠핑 가기로 했어요.
뭐? 캠핑? 나보고 지금 땅바닥에서 자라는 거냐?
왜요, 어머님? 요즘 캠핑 완전 유행이에요. 자연을 느끼면서 맛있는 음식도 해먹고 얼마나 좋아요?
나는 허리 아파서 땅바닥에서 못 자.
그럼 텐트 안에 침대도 펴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침대가 문제야? 너는 왜 이렇게 눈치가 없냐?
글쎄요, 오히려 저는 어머님이 눈치가 없으신 것 같은데. 아무튼 캠핑 가기 싫으면 저희끼리 알아서 갈게요. 나중에 딴소리하기 없기에요?
그 뒤로 시모는 제 앞에서 다시는 허튼 소리 안 하게 되었습니다. 캠핑은 좀 그렇고 제주도 정도는 갈 생각이 있지만 어머님이 싫다는데 어쩌겠어요? 분수에 맞게 살라고 하셨으니 앞으로도 어머님 해외여행은 못 보내드릴 것 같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